우리 오십 대 이상이 빨리 유튜브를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사회정화도 조금 시키고, 어, 가장 큰 거는 우리 오십 대 이상들은 경험이 있잖아요. 삶의 어떤 여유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해도 부끄럽지 않고. 오늘 영상은요, 쇼츠 영상하고 롱폼 영상이라고 합니다. 긴 영상하고의 어떤 차이점을 설명을 드리고, 형님 우리 오십 대 이상들은요, 지금 쇼츠 영상으로 먼저 시작을 하셔야 돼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깊게 드릴게요. 우선은 롱 영상이랑 쇼츠 영상이 뭐냐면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내 채널에 들어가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. 롱 영상이라는 건 뭐냐면 그냥 간단히 가로 영상입니다. 가로 영상으로 돼 있어서 여기 보시면 이걸 누르면 우리가 이렇게 흔히 보는 거, 요 영상을, 이 롱 영상을요, 우리가 롱 영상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걸 핸드폰을 뉘우면 이렇게 가로로 크게 보이지요. 요게 일반적인 영상이고, 쇼츠 영상이라는 건 뭐냐면 일 분 이렇게요. 일 분 미만의 세로로 된 영상을 쇼츠 영상이라고 합니다. 이게 원래는 틱톡이라든지 다른 게 굉장히 크게 있었는데, 어, 유튜브가 구글이 요 시장을 하기 위해서 쇼츠 만들고 지금 광고 수익도 이쪽으로 많이 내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된 영상을 쇼츠 영상이라고 하고요. 이제 롱 영상이랑 쇼츠 영상 이해 가셨죠? 롱 영상은 그냥 일반적으로 긴 영상이고 쇼츠 영상은 세로 영상인데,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렸지만 쇼츠 영상은 또 제작이 너무 쉬워요. 너무 간편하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시작을 할 때 쇼츠 영상을 제가 먼저 하라고 하는 이유가, 우선 만들기가 너무 쉬워요. 이게 첫 번째 우리가 하자는 뜻이었고, 왜냐하면 지금 전부 다 낯설잖아요. 어떤 인터넷 공간이라는 게, 어, 오십 대 이상이 접근하기에 낯설습니다. 저도 오십 대 중반이 가까워지는데도 익숙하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낯설음을 좀 빨리 없애고 빨리 적응하는 것도 첫 번째지만, 사실은 그게 첫 번째가 문제가 아니에요. 우리가 어, 롱폼이라고 하잖아요. 긴 영상은 지금 에스비에스나 엠비씨나 와이티엔 들어가면요, 일 분 오십 초의 영상 하나씩 올려요. 이거 회는 우리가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은 중소기업이나 아니면 조그마한 소형 유튜버들이 굉장히 힘든 게, 그 대형 매니저들은 몇십 명씩 직원을 쓰면서 어찌 보면은 유튜브를 해오잖아요. 그냥 기업이지요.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는 그냥 우리가 만들어서 올리는 거기 때문에 그 대형 회사들이랑 싸워서 이길 수가 없어요. 근데 지금 좋은 거는 쇼츠는 지금 대형 기획사나 대형 방송국에서 잘 안 옵니다. 어, 왜 안 오냐면 그 큰 채널이 운영될 때 쇼츠가 올라감으로 해서 약간의 알고리즘의 변화가 조금 와요. 저도 그 경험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저도 십삼만 명 얼추 되는 사이트가 그것 때문에 좀 고전을 하고 있는데, 지금 대형 어떤 컨텐츠 회사들이 쇼츠로 오기는 굉장히 지금 버거운 상황이긴 해요. 근데 거꾸로 이제 우리가 기회가 있는 거죠. 지금 쇼츠를 빨리 하셔야 되고요. 이제 대형사들이 끼어들면 또 공간도 없습니다. 그래서 형님 지금 어, 유튜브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쇼츠 영상을 시작하셔야 되고, 쇼츠 영상 시작하는 거는 예전에 제가 영상에 보면 그게 다 올라와 있어요. 쇼츠 올리는 게 올라와 있고, 조만간에 제가 무료교육을 또 할 텐데, 형님 죄송하지만 이번에 그 무료교육 같이 하는 제 동생이 좀 병원에 가게 됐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이번 주에 무료교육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이제 좀 늦어졌어요. 그래서 이, 삼 주 안에 제가 무료교육을 빨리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. 그럼 쇼츠 영상이랑 롱 영상이랑 어떻게 올리는 게 좋을까라는 또 의문점이 남잖아요. 아, 이게 애매합니다. 저는 쇼츠만 올리는 것도 또 앞에를 안 맞고 롱도 같이 올리고 해야 되는데, 제 개인적으로 기준은 저는 일주일에 여섯 번을 매일 한 번씩 올립니다. 하나는 두 개는 롱 화일을 올려요. 두 개는 가로 화일을 올리고, 그 다음에 네 개는 어, 쇼, 작은 화일을 올려요. 쇼츠 영상을 올립니다. 그래서 각자 상황이 틀리긴 하지만 거기에 맞춰서 저는 지금 그렇게 해나가고 있고요. 또 그렇게 제가 추천을 합니다. 유튜브는 매일 하나씩 올리는 게 좋아요. 영상은 일주일에 두 번, 세 번이 좋은데, 어, 그 중간에 비잖아요. 그럼 쇼츠 영상을 올려주면 좋습니다. 그러면 쇼츠 영상의 기준이 있어요. 삼십 초 내외가 좋습니다. 제가 경험하다 보니까 삼십 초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십팔 초, 십구, 이십칠 초 요때가 또 좋은 것 같아요. 이건 좀 틀립니다. 어떤, 어, 자기가 갖고 가는 채널의 특성마다. 그리고 십오 초나 이십팔 초, 이십구 초나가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꼭 세로로 일 분이 땡 넘어가면 이건 롱 화일로, 세로로 찍는다고 해도 일 분이 넘어가면 롱 화일로 인식을 합니다. 세로 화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세로로 찍더라도 일 분 미만에서 찍어야 됩니다. 최소 오십팔, 오십칠 초까지 찍어야 이게 쇼츠로 영-, 인식이 되지, 그거 넘어가면 롱 화일로 인식이 돼요. 그래서 쇼츠 영상은 삼십 초 미만이 사실 어떻게 보면 찍기도 좋고 저희도 간편하고, 그래서 삼십 초 미만이 좋은 것 같아요. 그 수준에서 찍으시고요. 그리고 제가 항상 부탁드리지만 어찌 보면 저로서는 경쟁자가 느는 거니까 싫을 수도 있죠. 근데 우리 오십 대 이상이 빨리 유튜브를 시작을 해야 돼요. 그래서 사회정화도 조금 시키고, 어, 가장 큰 거는 우리 오십 대 이상들은 경험이 있잖아요. 삶의 어떤 여유와 경험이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를 해도 부끄럽지 않고 무슨 얘기를 해도 좀 떳떳하고 이런 나이가 됐기 때문에 지금 저희 나이에서 뭐 거짓말하면서 살아가고 이럴 일이 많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오십 대 이상이 빨리 유튜브를 시작을 하자는 뜻에서 계속 얘기를 합니다. 그리고 오십 대 이상이 유튜브 시장으로 들어와야 제가 볼 때는 사회도 건전해지고 꼭 해야 됩니다. 우리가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. 그냥 우리가 집 짓고 사실 단독주택 짓고 집 하나, 아, 나 집 하나 졌어 하면 좋아하듯이 유튜브라는 공간에서 빨리 집 하나를 지으셔야 됩니다.
오십, 육십 년 앞으로 살아갈 나이가 사십 년, 오십 년이 되는데 이런 놀이공간이, 물론 밖에 이제 우리 시-, 현실에서의 놀이공간도 있지만 가상 공간에서의 놀이공간도 굉장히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한테 제가 유튜브를 합시다, 유튜브를 합시다 항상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, 어, 쇼츠 영상을 올릴 때 쇼츠가 뭔지라는 내용을 조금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영상에는요, 우리 회원님들이 어떤 게 궁금할지 좀 고민을 하고 또 그 영상에 대해서 올려드릴게요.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